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취업준비생들의 멘토, 예비승무원들의 멘토 테디쌤입니다. 자, 오늘 갑작스럽게 제주항공 객실승무원 채용이 떴습니다. 제가 스튜디오 테디 학생들에게는 곧 제주항공 채용이 뜰 거라고 여러 번 이야기를 해서 기업 분석이나 이런 관련된 내용들을 좀 진행을 했었는데 그게 저도 오늘일 줄은 몰랐네요. 생각보다 굉장히 빨리 떴는데 또 설 연휴 전에 떠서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일단 다른 거 다 거두절미하고요. 여러분들에게 지금 가장 고민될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전 항목 바뀌어버린 자기소개서 항목별 어떻게 작성해야 될지, 그리고 과연 이 3인칭 시점으로 글을 작성하는 게 뭘지 이 부분에 대한 고민일 것 같은데요. 제가 최대한 좀 정확하고 효율적으로 알기 쉽게 이해하기 쉽게 한번 설명드리고 분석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제주항공은요, 서류 합격이 굉장히 힘든 항공사로 유명하죠. 그래서 자기소개서가 굉장히 중요한 항공사 중 한 곳이라고 저 또한 확신하고 있는 곳 중 한 곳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충 쓰는 것이 아니라 좀 신중에 신중을 기울여서 좀 차별화된 눈에 잘 보이는 그런 자기소개서 작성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형식 자체가 좀 특이합니다. 일반 형식이 아니라 지원자가 10년 뒤 위키 인물백과에 등재된다고 가정을 하고 이제 그곳에 어떤 내용이 기재될지 3인칭 시점으로 기술해라 라고 되어 있죠. 자, 위키백과의 핵심이 있다면요, 이건 본인이 작성한 게 아니라 제3자가 작성한 글입니다. 근데 추측으로 쓴 것이 아니라 정확한 정보와 팩트, 이것을 기반으로 작성한 글이기 때문에 구체적인 것도 중요하고요, 객관성을 잃지 않는 것 또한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네, 저는 15살 때 객실승무원이라는 꿈을 처음 갖게 되었습니다. 이런 것을 3인칭으로 바꾼다면 땡땡땡은 15살 때 승무원이라는 꿈을 갖게 되었다. 이런 식으로 좀 간단 명료하게 객관적으로 이렇게 글을 작성하게 되는 거죠. 그럼 제3자의 시점으로 왜 작성을 요청했을까? 이 부분에 대한 고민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대부분의 자기소개서는요, 본인의 이야기를 쓰다 보니까 굉장히 장황하고 그리고 수식되는 부분, 포장되는 부분이 너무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그 긴 글 속에서 좀 정확한 정보, 메시지를 좀 파악하고 뽑아내기가 쉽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좀 객관적으로 한눈에 좀 알아보기도 쉽고 이해하기도 쉽고 동시에 필요한 정보만을 좀 뽑아서 이 지원자를 추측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고안해낸 제주항공만의 새로운 채용 도전 기법이 <laughs> 아닐까 생각합니다. 위키인물 백과가 또 익숙한 분도 있고 낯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본인이 좋아하는 연예인, 유명인 이름 적고 위키백과 이렇게 검색을 하면요, 그분에 대한 어떤 약력, 이력, 성장 환경, 여러 사건들에 대한 부분들이 객관적으로 3인칭 시점에서 굉장히 구체적으로 잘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좀 감이 올 거고요. 기존의 문체와는 다르기 때문에 그 위키백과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어떤 유명인들에 대한 내용들을 좀 살펴보고 비교하면서 작성하시면 훨씬 더 그 결에 맞는 좀 더 객관적인, 간결한, 일목요연한, 또 그리고 객관적이고 또 실체가 있는 그런 글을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좀 주의해야 될 사항들을 한번 말씀드려 본다면요. 3인칭 시점으로 작성했을 때는 불필요한 부사가 거의 없습니다. 최소화된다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주변 사람들의 이런 인용 문구들이 종종 나옵니다. 그리고 객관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고유명사 그리고 또 수치와 관련된 부분들이 많이 나와요. 땡땡땡은 땡땡대학교에서 땡땡을 전공하며 총 6년간 땡땡 동아리 활동을 했다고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있죠. 그만큼 객관적이 돼 구체적인 게 중요하다는 것을 계속해서 입력하고 인풋해 주셔야지 좋은 아웃풋 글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것을 제외하면요, 기존의 자기소개서 작성과 크게 차이는 없으니까요. 너무 부담 느끼지 않고 작성해 주시면 좋겠고요. 제가 이 영상은 어차피 전체 공개 영상으로 공유를 할 거라서 여러분들 보고 작성하시면 되고, 도저히 감이 안 오시는 분들이 있다면 또 제가 유료 멤버십 쪽에 저에 관련된 어떤 자기소개서 샘플을 한번 제주항공식으로 작성해서 공유를 해볼 테니까요. 필요한 분들은 나중에 또 유료 멤버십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또 와닿는, 더 또 샘플을 통해서 더 쉽게 작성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럼 이제 항목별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는 개요입니다. 한 줄 소개라고 표현을 해두었는데 예시가 나와 있어요. 제주항공에 대한 소개를 한 문장으로 정의했고요. 또 이는 전체적인 자기소개서의 내용 방향성과 좀 결이 맞아야 되고 연결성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목을 멋지게 작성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좀 뒤에 내용들이 파악될 수 있도록 센스 있게 작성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나에 대한 그 간략한 한 줄 설명을 좀 자기소개 첫 문장처럼 한번 해본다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땡땡땡은 오직 제주항공 객실승무원이 되기 위해 지난 10년간 차별화된 혹은 남다른 노력과 경험을 이어왔고 이를 증명할 수 있는 결과를 끊임없이 만들어내온 지원자이다. 뭐 이런 식으로 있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제주항공 입사 전 학창시절 및 사회 경험입니다. 뭐 쉽게 말하면 성장 환경이죠. 여러분들의 인적 성향 그리고 직무 성향을 파악하기 위한 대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총 1000글자예요. 천자기 때문에 상당히 부담스러운 양인 건 맞지만 이걸 사실 두 항목으로 쪼개어 본다면 전혀 어려울 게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냥 학창시절과 사회 경험 딱 두 개로 쪼개 보세요. 저라면 5대5 반반 비율로 나눠서 이야기를 해볼 것 같고요. 중고등학교 시절만 이야기해도 되고 대학 시절만 이야기해도 되고 중고등 대학까지 함께 엮어서 이야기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반은요, 성인이 되고 난 이후에 아르바이트 경험, 또 직장 생활 경력이 있다면 그런 부분들을 또 엮어서 내가 어떤 사람이었는지라고 표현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면접 질문으로 보면요, 학창 시절 본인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어떤 친구였나요? 이런 질문으로 바꿔볼 수도 있고요.
또 본인은 직장생활에서 어떤 평판을 받았습니까? 어떤 사회 구성원이었습니까? 어떤 동료로서의 평가를 받아왔습니까? 이런 질문과 동일한 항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중요한 건 항목을 나눴다 치고요. 이제 학창시절에는 친구들과 선생님으로부터의 여러분들의 평판 평가, 또한 뒤에는요, 이제 사회생활을 하면서 동료들에게, 상사에게 여러분들의 평가, 이런 것들이 좀 보여주는 게 확실히 중요한 항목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학창시절에 여러분들이 좀 참여했던 특정 경험, 그리고 내가 뭐 했던, 역임했던 역할, 뭐 수상 이력 이런 게 있다면 좀 적극적으로 객관적인 데이터를 좀 작성해서 넣어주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한 뭐 이력서에 증빙이 불가능한 거라 하더라도요, 자기소개서니까 글 속에서 증명을 해내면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좀 나만의 차별화된 부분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정보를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중고등학교 시절 6년간 학급 반장만 했다면 이런 경험은 되게 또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인지를 간접적으로 보여주기 좋은 부분이 될 수 있으니까 이런 포인트들을 좀 잘 뽑아보는 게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의 생활 기록부를 한번 되돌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선생님의 평가, 친구들의 평가, 또 이를 증명할 수 있는 실제 사례, 이런 것들이 좀 중점적으로 작성해 주시면 된다라고 생각하고요. 또 개인적으로는 학창시절의 경험이 사회 경험으로 그 성향이 이어져서 나의 인적 성향이 또 직무 성향으로 연결되고 발전되어서 많은 동료들에게 좀 신뢰, 어떤 좋은 평판을 얻었던 경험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진다면 일관성이 있어서 더욱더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그 어떤 동료들과 함께 하더라도 좀 인정받고 잘 어울리고 잘 협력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으면 좋겠죠. 저는 또 그렇다 해서 막 나열식으로 여러 가지 정보를 막 이야기하기보다는요, 한 가지 두 가지를 딱 엮어서 그걸 좀 구체화해서 객관적으로 글을 표현해서 내가 이런 사람이다라는 메시지를 전할 수 있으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3번 항목은요, 제주항공 입사를 위해 한 특별한 노력입니다. 좀 비슷한 질문이지만 객실 승무원이 되기 위한 노력과는 좀 다릅니다. 여기에는 반드시 기반되어야 하는 게 제주항공이라는 부분이 들어가 있어야 되고요. 기업 분석이 반드시 동반되어야 하는 부분이죠. 내가 객실 승무원이 되기 위해서 이러한 노력을 했지만 또 한편으로는 제주항공이 이런 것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이런 것을 더 많이 노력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방향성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나와 제주항공을 함께 연결해 가는 것이 해당 항목에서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제주항공이 땡땡년도부터 땡땡을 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한 땡땡땡은 지원자 땡땡땡이겠죠. 땡땡땡은 그 이후부터 이러이러한 노력을 또는 이러이러한 것에 주기적으로 참여하며 이러이러한 역량을 개발해 왔다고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볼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것도 이력서에 서류 증빙이 불가능하더라도 글 속에서 증빙, 증명이 되면요, 충분히 괜찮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런 예시도 될 수 있겠죠. 땡땡땡은 제주항공이 땡땡땡을 중시 여긴다는 것을 홈페이지에서 발견하고 또 뉴스 기사에서 확인하고 이후에는 땡땡땡을 쌓기 위한 노력을 위해 땡년간 열심히 노력했다고 한다. 뭐 이런 식으로 간결하게 표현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그 뒤에는 그 노력을 어떻게 했는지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 나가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또 동일하게 천자기 때문에 뭐 두 개로 크게 나눈다라든지 뭐 세 개로 쪼개는 것까지 맥시멈 괜찮을 것 같은데, 한 가지로 쓰는 것보다는 두 개, 그리고 또 세 개보단 두 개가 나을 것 같긴 한데 뭐 이런 부분으로 좀 여러분들이 정해주면 좋지 않을까 싶고요. 사실 이건 그 이전 직전 항목에도 비슷한 항목이 있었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객실 승무원으로서 하기 힘든 업무는 무엇이라 생각하며 이걸 어떻게 극복할 건가, 이게 결국에는 또 차별화된 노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반영해서 기존의 것을 그냥 다 버리지 말고 거기에 있는 소재들을 좀 끌고 와도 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결국에는 자기소개서는요, 묻고자 하는 것이 제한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응용, 적용, 활용하면요, 충분히 좋은 자기소개서 항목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또 마지막 네 번째 항목이 여담이라는 굉장히 또 재미있는 부분인데요. 자기관리 습관, 또 취향과 취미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전체 자기소개서 항목 중에서 이 부분이 가장 또 궁금하고 본인의 매력과 개성을 좀 확실하게 보여줄 수 있는, 특색을 보여줄 수 있는 항목이 아닐까 생각해서 저는 이 부분에 여러분들이 많은 힘을 주길 바랍니다. 가벼워 보이지만 천자이기 때문에 뭐 공식적인 문항과 동일해요. 뭐 제3자의 입장에서는 가장 눈길이 갈 수밖에 없는 부분이다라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취미가 운동이야. 그러면 땡땡땡은 지난 3년간 피트니스 혹은 웨이트 트레이닝에 미쳐 국내에서 진행하는 모든 피트니스 대회에 출전했다고 한다. 뭐 예를 들어서 이러면 단순히 취미가 운동인데 웨이트인데 이걸 발전해서 나만의 어떤 차별화된 결과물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나의 특색이 될 수 있겠죠. 끈기, 근성 이런 것도 보여줄 수 있고 도전 정신도 보여줄 수 있고, 이렇게 그냥 단편적인 내 취미를 설명하기보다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고 그 글을 읽고 났을 때 메시지가 전달이 돼야 된다라는 거, 남아야 된다라는 것을 좀 반드시 인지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만의 개성, 나만의 취향, 나만의 성향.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모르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노래를 5개 앨범을 냈던 적이 있어요. 미니 싱글로 5개의 노래를 실제 이제 발매를 했었는데, 제가 이제 학창 시절에 노래 부르는 걸 좋아했고 고등학생 때도 밴드부 활동을 했거든요. 그리고 30대가 딱 되고 나서 이제 내가 오랜 꿈을 한번 행동으로 실천해보고 결과물을 만들어보자 해서 5개의 음악을 1년에 한 개씩 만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 또한 저만의 특별한 취미이자 도전 정신, 성향, 취향까지 보여줄 수 있잖아요. 한다면 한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있는지 한번 스스로를 삶을 되돌아보면서 이런 포인트들을 좀 꺼내서 답변으로 작성을 해본다면 굉장히 매력적인 지원자, 앞에 2번, 3번 항목을 읽지 않아도 뽑고 싶은 지원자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것도 저는 뭐 500자로 2개 정도, 많게는 뭐 300자 이렇게 해서 3개 정도 나눠보면 좋을 것 같고요. 우선 여기서 중요한 건 객관성이고 과하게 포장되지 않는 거, 사실과 어떤 정보에 기반해서 여러분들이라는 사람의 필요한 어떤 정보들을 좀 글 속에서 아낌없이 주는 거, 그리고 보는 사람이 좀 이렇게 거부감 없이 받아들일 수 있는 거. 실제 위키 백과를 보면요, 쫙 읽으면 아, 이랬어? 이런 사람이야? 아, 이런 것도 있었구나라는 것을 좀 많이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위키 백과를 조금 여러 사람들 거 참고를 해 보신다면 좋아하는 연예인, 싫어하는 연예인 등등 아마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좀 경력이 긴 분들을 보면 볼수록 좀 내용들이 상세하고 학창시절, 성장 과정 이런 것들도 나와서 감을 잡는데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뭐 굉장히 어려워 보이지만 사실 제주항공 다운 자기소개서 어떤 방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제주항공에서 이러한 부분을 원하기 때문에 우리가 좀 뭐 힘들고 낯설더라도 또 한번 해보는 거죠. 적응해 나가는 겁니다. 글을 잘 쓰고 못 쓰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와닿는지 어떤 지원자인지 느껴질 수 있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뭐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막 첨삭을 한다고 이게 막 화려한 글이 되는 건 아닐 것 같고요. 최대한 담백하게 군더더기 없이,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글 쓰는 방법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경험과 그 특징, 노력들을 좀 차별화해서 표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고, 또 기본적인 여러분들의 소스가 중요하겠죠. 열심히 산 사람, 그렇지 않은 사람이 좀 극명하게 갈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기소개서 첨삭은요, 제가 뭐 시간 관계상 많이 진행은 하지 못할 것 같고 정말 꼭 필요한 분들만 저에게 문의를 따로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다음 영상에서는 또 최근에 제가 제주항공을 총 3번 채용해서 12명을 최종 합격시켰습니다. 또 그 과정에서 1차, 2차, 3차 어떻게 진행되었고 어떤 지원자들이 뽑혔고 또 면접이 1차, 2차, 3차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영상으로 한번 제작해서 공유해 보겠습니다. 앞으로 상반기 채용이 많이 있으니까요. 언제 어떻게 뜰지 모르니 언제 뜰지 기다리지 마시고 언제 떠도 문제가 없을 여러분들의 준비성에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테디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